금일 이제 단속 기준은 지방세 2회 이상 체납 차량, 과태료 30만 원 이상 그 체납 차량이고요. 그리고 경찰 같은 경우에는 그 차량 소유자와 운전자가 다른 대포 차량을 지금 단속하고 있습니다.
세무서에서 나왔고요. 지금 합동단속 중인데 잠깐만 있어주세요. 그 법인차네요. 지금 보면 자동차세가 네 번이 체납돼 있죠.
다 냈는데?
이쪽은 체납돼 있죠. 2018년 6월달 직접 구입을 하신 모양이네요. 차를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네 번이 체납돼 있어요. 체납돼 있으면 해당 법령에 따라 가지고 번호판이 연착이 돼 있고요. 현장에서 납부하시면 저희가 번호판 안 떼고 교체해드리고요.
지금 바로 납부가 가능하시면 번호판 안 뗄 수 있고, 만약에 지금 바로 납부가 불가능하시면 일단 번호판을 떼서 서초구청으로 가져가야 돼요.
다 내야 돼요?
21만 4,990원 맞으시죠?
전국적인 합동 단속은 2회 5월에 한 번, 11월에 한 번 개최하고 있습니다. 이 단속에 걸린 차량은 현장에서 바로 납부가 가능합니다. 카드나 이런 것을 통해서 바로 납부가 가능하고요. 그러면 이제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바로 납부를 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그 해당 번호판을 관할 구청이나 경찰에서 영치를 하게 되고, 그 운전자는 직접 관할 관서를 찾아가서 체납세를 납부하고 번호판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 차량은 이동성이 있기 때문에 단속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영치가 굉장히 효과적임에도 불구하고 자동차세 체납이 전체 지방세 체납의 약 2배가량 됩니다. 그런 좀 어려움은 현실적으로 있는 게 사실이고요. 그래서 저희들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그 지자체 그리고 경찰 등과 함께 이렇게 합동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.